오늘 말씀은 에스겔 11장 13절부터 25절입니다. 에스겔 11장 13절부터 25절입니다.
이에 내가 예언할 때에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때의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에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고 주의 영이 나를 들어 하나님의 영의 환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본 환상이 나를 떠나 올라간지라. 내가 사로잡힌 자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을 말하니라.
아멘. 말씀 나누기 전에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전하는 가운데 한 지도자의 죽음을 목격하면서 탄식을 쏟아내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이 당신의 심판이 냉혹한 진노로 끝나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시고 백성을 향한 새로운 소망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준엄한 심판을 선언하신 여호와께서 이러한 절망 가운데서도 당신의 백성을 긍휼 가운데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위로를 전해 주십니다. 우리는 심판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않도록 격려하는 이 메시지를 통해서 진실로 변화되어 하나님과 더욱 견고한 관계를 맺어가기를 소원하게 됩니다.
사람이요, 익숙한 곳을 떠나서 새로운 환경에 놓이면요, 이 불안감을 느끼게 되곤 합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하나님이 그곳에서도 여전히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심지어 죄로 인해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상황에서도 그래야 하겠지요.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친히 성소가 되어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즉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상황이나 장소를 초월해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13절에 보시면 에스겔은 고관 블라댜의 죽음을 목격한 후에 이 백성을 멸절하실 것이냐며 탄식하지요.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의 암울한 현실 앞에서 이스라엘의 미래를 위해서 남은 백성을 살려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16절에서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친히 성소가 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유다 백성의 죄악으로 인해 나라가 망했고 많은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참혹한 현실 앞에서 절망에 빠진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소망을 주신 거죠. 그것은 비록 유다 백성을 여러 나라 가운데 멀리 내쫓았으나 그들이 잡혀간 나라에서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성소가 되어주시고 마침내 흩어진 백성을 모아 약속의 땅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백성은 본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낼 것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시고 흩어진 곳에서 성소가 되어주시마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성소가 되어주신다는 말씀은 하나님이 백성 가운데 친히 임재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며 보호자와 인도자가 되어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마치 성전이 구약시대에 하나님과 백성이 만나 교제했던 장소였던 것처럼 하나님 자신이 백성에게 피난처가 되어주시겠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은 범죄한 백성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시고 여전히 함께 하시며 그들을 회복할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혹독한 겨울의 추위를 견딜 수 있는 것은 곧 봄이 되어서 따뜻한 바람이 불고 꽃이 필 것이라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죄로 인해서 절망과 좌절의 시간을 보내기도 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 고난의 한복판에 내버려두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회복과 소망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을 신뢰함으로 우리의 성소 되시는 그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때로 우리는 세상의 풍파와 많은 죄로 인해 하나님께 버려졌다거나 잊혀진 것 같다는 느낌을 받기도 하지요. 그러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 자리에서 친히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어느 길을 갔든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그것이 피난처요 젖과 꿀이 흐르는 낙원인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소망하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의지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서 또 다른 소망의 메시지를 주시는데요. 하나님은 계속 격려하시기를 흩어진 백성을 다시 모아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에서 우상을 제거해 당신만을 섬기게 하겠다 약속하십니다. 특별히 그들에게 한 마음과 새 영을 주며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주겠다 약속하시면서 심령을 근본적으로 친히 변화시킬 것이다 라고 강조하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율례를 따르며 규례를 지켜 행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회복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흩어진 백성을 단순히 물리적으로 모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근본적인 변화, 즉 마음의 변화를 약속하셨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요, 마치 묵은 땅을 갈아엎듯이 마음을 새롭게 해서 여호와를 찾으라고 요청하기도 하죠. 이 모두는 정치적 해결이나 외적인 회복을 넘어서서 내면의 진정한 변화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다운 온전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완고하고 패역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음에도 세상의 욕심을 따라 이방을 섬기며 하나님의 율법을 저버렸죠. 하나님은 그런 그들의 완고함을 제거하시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과 새 영을 부어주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마음속의 내면 근본적인 부분부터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음의 변화는 주인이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기본적인 삶의 태도로 드러날 것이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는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굳은 땅을 갈아엎고 새로운 씨앗을 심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선한 농부이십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절대 변화시킬 수 없는 완악한 마음과 죄에 물든 옛 습관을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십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 우리의 내면 깊숙이 새로운 소망을 불어넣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죄의 결과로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이 놀라운 은혜가 약속되어 있음을 잊지 말고 또한 믿어야 하겠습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새 영과 새 마음으로 충만해 어떤 역경 중에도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며 하나님과 동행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긍휼이 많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새로운 마음과 영을 부어주시기를 간구하며 그의 합당한 태도와 반응으로 새로운 사람 삶을 살아갈 것을 구하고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떠나 동쪽 산으로 옮겨가는 환상은 하나님의 심판이 불가피함을 보여주는 장면인데요. 에스겔이 포로들에게 이 모든 환상을 전했을 때 그들은 경고의 의미를 깨닫고 회개하며 새로운 소망을 품게 되었을 것입니다. 에스겔은 이후 떠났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 다시 오는 것을 환상으로 봅니다. 결국 오늘 본문의 환상은요, 영원히 떠나시는 하나님의 뒷모습이 아니라 다시 오시리라는 약속으로 격려하시는 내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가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주님이 떠나가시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지요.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주님만 붙잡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흩어진 자들을 기억하시고 새 마음과 새 영을 부어주시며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당신의 백성을 위해 지금도 끊임없이 역사하고 계십니다. 눈앞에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흩어진 백성들을 모으시고 굳은 마음을 변화시켜 언약 백성으로 회복시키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마음으로 변화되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삶에 때때로 찾아오는 절망의 순간에 우리 모두가 이 사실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더 큰 소망을 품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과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포로로 끌려간 이들에게 친히 성소가 되어주시고 새 마음과 새 영을 새롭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은혜를 받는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거룩한 삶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우리 또한 받은 은혜를 공동체와 나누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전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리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죄 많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면서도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시는 소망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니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줄로도 믿습니다. 내 삶의 환경과 형편을 살펴보면 마치 진노 중에 있는 것 같고 심판 가운데 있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떠나신 것 같은 것 같을지라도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떠나가시는 것이 아니라 혹여 그러한 상황이라도 다시 돌아와 주실 것을 믿는 그 소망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를 돌아보아 하나님이 가증하시는 우상숭배와 죄악의 길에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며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 마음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며 돌이켜 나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맞추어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은혜가 이 기도하는 시간 우리 모두에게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청소년교회 수련회가 마무리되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또 어린이교회 성경학교가 신촌성결교회 성도들의 섬김으로 이 강원 지역의 어린이들이 모여서 함께 진행이 됩니다. 마쳐지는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돌아오는 발걸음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청소년들이 받은 은혜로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새로이 시작되는 수련회 성경학교 가운데 하나님이 큰 은혜 주시고 섬기고 수고하는 자들에게 지치지 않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살아가기로 결단하며 무릎 꿇고 기도하는 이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 부어주시어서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는 것임을 깊이 경험하고 체험하는 은총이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